그래서 증기 압축 냉동 사이클은 압축기, 응축기, 팽창 밸브, 증발기, 뭐 압축기 순서대로 순환이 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38. 다음 중 오토 사이클에 포함되는 과정이 아닌 것은, 우리가 오토 사이클은 휘발유 엔진의 사이클이죠. 그러면은 실린더가 일단은 부피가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단열 압축, 정적 방열, 단열 팽창, 그리고 정압 가열, 예, 이 부분이 아니네요. 정적 가열입니다. 그래서 오토 사이클은 단열 압축, 정적 가열, 단열 팽창, 정적 방열, 두 개의 정적 과정과 두 개의 단열. 실제 우리가 PV 선도에서 두 개의 단열 과정, 단열 과정은 PV 선도에서 좀 이렇게 서 있습니다. 이렇게 기울기가 좀 급합니다. 등온 과정은 기울기가 좀 완만하고 단열 과정은 좀 기울기가 급하다. 그 다음에 정적 과정, 예, 이렇게 되겠죠. 정적 과정. 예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Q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토 사이클은 두 개의 단열 압축, 그 다음에 정적 가열, 단열 팽창, 정압 방열, 정적 방열, 예, 이렇게 사이클이 순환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